왼쪽부터 왼 정면.
자, 왼쪽부터 먼저 보겠습니다. 자, 가운데 볼게요.
오른쪽이요.
둘, 셋.
단결!
아, 경매를?
아.
아, 네. 아.
말하면 되는 거예요.
그냥 <laughs> 아,
네, 일단 여기 와주신 기자님들 그리고 아미 여러분들, 예, 저희 전역 하는 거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오늘 6월 11일 제5사단
3187 부대에서
3187 부대에서 전역을 명받았습니다. 이에 신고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아,
사실 카메라 앞이 너무 오랜만이라, 그리고 지금 화장도 안 하고 그래서 좀 민망한데요.
네, 좀 많이 떨리고
예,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<laughs>
<laughs> 네, 기분이 약간 휴가 나온 것 같은데 아무래도 아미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코로나부터 해가지고 저희 군대까지 꽤 긴 시간이었는데 계속 기다려주시고 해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.
오늘 전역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저희가 계속 그려나가던 그림을 앞으로 그려나가면 되지 않을까 싶고 더 좋은 모습 준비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근데 남아있는 우리 후임들, 그리고 같이 우리보다 좀 더 일찍 전역한 동기, 그리고 그 누구보다 또 고민 많이, 아니, 고생 많이 하고 계시는 <laughs> 고생 많이 하고 계시는 우리 간부님들, 정말 저희랑 같이 이제 생활하신다고 너무 고생 많으셨고 또 잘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맞지? <laughs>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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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말씀드리자면은 정말 이 군대가 사실 처음이었는데
네.
사실 되게 쉽지는 않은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. 군대라는 곳이 뭐 만만하게 보고 들어온 적도 없지만 굉장히 힘들고 쉽지 않은 곳이었지만 같이 고생하고 뭐 밥 먹고 밖에서 잠도 자고 <laughs> 하면서 정도 굉장히 많이 들었었고요.
네. 네. 되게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차차 저희가 좀 정리를 해서 재밌게 라이브에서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라이브에서 예. 예.
둘, 셋, 단결! 둘, 셋, 단결! 둘, 셋, 단결!
이제 바로 갈게요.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